네, 안녕하십니까. 골든클럽입니다. 이번에 분석드릴 종목은 대화제약입니다. 아, 코드번호 공육칠공팔공이고요. 어, 이번 주 들어서 대량 거래들이 좀 수반이 되면서 시세가 좀 분출하기 시작했고요. 어, 본격적인 부분은 지난주부터 좀 시세가, 지난주 후반부터 진-, 어, 시세가 좀 발생을 하기 시작했죠. 어, 시세가 좀 발생하기 시작한 배경에는, 어, 모더나 관련주로 좀 분류가 됐죠. 어, 그러면서 이번 주 들어서, 어, 모더나의 긍정적인 임상 통계 데이터들이 전해지면서, 어, 주요 저항권들을 좀 돌파해내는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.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 오늘, 어, 장중에 좀 뉴스가 나오면서, 어, 모더나 관련, 모더나 관련해서 크게 매출에 대한 영향이 없을 것이다라는, 어, 뉴스가 나오면서 오늘 좀 제, 아, 조정을 받았죠, 장중에. 다만 장 막판에는 그래도 조금 종가 관리를 해주면서, 어, 다음 주 시세를 좀 살려나갈 수 있는 기대감을, 어, 좀 마지막에 그래도 좀 오늘 띄워놨고요. 어, 하지만 지금 대화제약 같은 경우는 원래 상당히 좀 무거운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 어, 그러, 그런 종목이 모더나 관련주로 좀 분류가 되면서, 어, 엄청난 수급들이 좀 유입이 됐고, 어, 오늘 좀 뉴스가 안 좋은, 관련해서 좀 안 좋은 뉴스가 나오면서 분위기가 다소 다운되긴 했습니다. 어, 하지만 뭐 이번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형성된 바이오 종목들, 어, 실제로 내막들을 살펴보면 이 직접적인 연관이 없는 기업들이 구십, 구십구 퍼센트입니다. 어, 그런 상황에서 대화제약 같은 경우 이런 뉴스로 인해서 분위기가 한 번에 꺾인다. 어, 이거는 좀 개인적으로 좀, 음, 어려운 부분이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. 물론 종목 자체가 좀 무거운 종목이다 보니까 다른 종목들처럼 탄력 있게 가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다만, 어, 조정을 보이면서 갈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히 있는 종목으로 좀 보여지고요. 어, 뭐, 지금 재료가 지금 나온 게, 어, 종속회사인 중앙연구소에서 연구소장이, 어, 이제 관련한 제조 방법에 대한 특허를 갖고 있다는 그러한 이슈 때문에, 어, 모더나 관련주로 좀 엮여서 올라온 건데, 어, 이정, 대부분 시세를 크게 대시세가 나왔던 종목들이 이 정도 재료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일부 바이오 종목들을 제-, 제외하면 이 정도 규모의 재료이기 때문에 사실 이 뉴스가 나왔다고, 어, 팩트체크 관련한 뉴스가 나왔다고 하더라도 역에서 바로 꼬꾸라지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 치-, 충분히 시세를 지탱하고 있는, 어, 그런 수-, 지지 세력들이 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, 어, 조정이 들어와서 여기서 조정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어, 만약에 만 육천오백 원 정도 부근까지 여기서 추가적인 조정이 나왔을 때는 개인적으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접근하셔도 어, 크게 리스크가 음, 낮은 종목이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신규 매수 관점으로 좀 지켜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어, 다음 주 좀 조정을 이용해서 매수하는 방법도 괜찮은 전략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좀 보여지고요. 어, 목표가를 좀 잡아보면 상당히 좀 오-, 오랜 기간 계단식 하락 패턴이 좀 나왔던 종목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종목 자체가 무거운 건 맞습니다. 하지만, 어, 이번 파동에서 발생한 거래량을 좀 놓고 보시면 크게 문제가 되진 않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 다만, 어, 추세를 완전히 뒤집기는 좀 어려운, 어, 그럴 가능성은 좀 다소 낮은 종목으로 좀 판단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인 어, 상승이 나왔을 때는 실제로 한 이만 오천 원 정도, 맥시멈 이만 오천 원 정도 라인을, 어, 일단 일 차 목표가로 좀 설정을 해 두시는 것을 좀 권해드리겠고요. 이만 오천 원이 확실하게 안착이 되는지 여부를 파악하신 이후에는, 어, 목표가를 조금은 더 상향시키는 전략, 그때는, 어, 다시 한번, 어, 제가 종목 분석을 통해서 좀, 어, 대응 전략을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왜냐하면 또 다른 재료가 또 나올 수 있는 거고 수급적인 부분들이 계속해서 좀 변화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위치에서, 어, 뜬구름 잡는 식으로 목표가를 제시해드리는 것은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일단은 일 차적인 목표가, 현실적인 목표가를 이만 오천 원 일 차 라인으로 좀 잡아드리는 것을 원칙으로 좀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어, 이렇게 대화제약 종목 참고해 주, 아, 대응 전략 참고해 주시고요. 종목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